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일 일이고요. 네, 휴일인데 오늘은 이렇게 동영상 강의로 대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페이지 칠십사 페이지 펴주시고요. 오늘 유닛 사의 reading 어, 이를 나갈 예정인데 그 전에 아, reading 일 어, 뒷부분, 남은 부분 먼저 진도 나가고 그 다음에 reading 이를 나가도록 할게요. 페이지 칠십사 페이지 펴주시고요. 엑서사이즈 오 봐주세요. 어, 지난주에 우리 어, 각 나라의 인사법, 뭐 선물, 그 다음에 뭐 사업상의 행동들, 그 다음에 옷차림, 그리고 뭐 시간 엄수 이런 거에 각 브라질과 Japan과 India 이렇게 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 그거를 한번 여기 엑서사이즈 오에서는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는 어, 그렇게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어, 엑서사이즈 오 브라질 먼저 갈게요. 브라질의 greeting 인사법은 어떨까요? Woman kiss other man and man, 어, woman and man, 그쵸? 그래서 여성은 남, 여성이나 남성과 키스를 볼뽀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men shake hands with other men, 그쵸? 그래서 어, 남성은 다른 남성들과 또 악수를 할 수 있고 선물은 어떤가요? Bring a gift to someone's home. 어, 선물을 다른 사람의 집에 가지고 갈 수 있고요. 그리고 business behavior. 그래서 어, 사업적인 행동은 사업상이나 이런 행동은 do not bring a gift. 그쵸? 어, 선물을 가져가지 말라고 했어요. 오케이. 왜? 어, 굉장히 의심스럽거나 어, 뭔가 수상쩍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뇌물 같고, 그쵸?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어, dress and appearance. 그쵸? 그래서 옷차림과 외형은 dress well. 그래서 브라질에서는 옷차림을 아주 잘 갖춰 입어야 하고요. Punctuality. 그래서 시간 엄수는 arrive thirty minutes late. 그쵸? 그래서 삼십 분 늦게 도착을 하래요. 자, 그럼 이제 일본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본의 인사법은 어떨까요? Okay to shake hands, but bowing is more traditional. 그쵸? 그래서 어, 악수를 하는 것은 괜찮대요. 하지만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것이 더 전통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다음, 음, 선물에 대해서 어, 받는 사람은 refuse before you accept. 그쵸? 그래서 받기 전에 어, 한번 거절을 해라. 그리고 선물을 줄 때는 say it uh, is just a token of appreciation. 그쵸? 그래서 어, 감사의 표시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라는 거겠죠? 다음 business behavior 가볼게요. Hand over your business card with both hands. 그쵸? 그래서 어, 명함을 두 손으로 주라고 했고요. When you receive a business card, read it. 그리고 비즈니스 카드를 받을 때 그거를 조심스럽게 읽어보라는 얘기겠죠. 어, 옷차림과 또 외형은 dress formally, 그렇죠? 그래서 형식적으로 옷을 입고 그리고 시간 엄수에 대해서는 arrive early, 일찍 도착해라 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지막 인도에 대해서 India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인도의 인사법은요. Greet oldest person first, 그렇죠? 그래서 어, 연장자 먼저 인사를 하고요. Woman shake hands with woman, man with man, 그렇죠? 그래서 여성은 여성과 악수를 할 수 있고 남성은 남성과 악수를 할 수 있습니다.
선물에 관해서는 한번 알아보면 not necessary, 꼭 필요한 것만은 아닌데 but do not bring white flowers. 하지만 어, 흰색 꽃은 가, 어, 이제 가지고 가지 말라는 얘기겠죠? 음, 왜? 장례식에 연관된 꽃이기 때문에. Business behavior. First meeting spent getting to know everyone. 어, 첫 번째 미팅은 여러 사람, 모든 사람을 아는데 어, 소요가 될 수 있다. Many Indians do not like to say no. 그리고 많은 인, 어, 인디안 사람들은 어, no라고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Appointments are necessary. 그리고 음, 약속은 필수고요. 어, 옷차림과 외형에서 business dress is formal. 그렇죠? 그래서 어, 사업상 옷차림은 굉장히 형식적이고 그리고 시간 엄수에 관해서는 arrive on time, 제 시간에 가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exercise 식스로 넘어갈게요. Read the article again. Circle the customs that are not mentioned in the article. 자, 오늘 이 지문에서 reading 원에서 여러 가지 나라에 대한 그런 관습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어, 다루지 않은 관습은 무엇일지. A. Greeting, 인사법에 대해서 나왔고요. Personal B. Personal space, 사람과 사이, 사람 사이의 거리. 어, 브라질 사람들은 굉장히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좁고 일본 사람들은 어, 너무 가까운 것을 선호하지 않는다고 했죠. Giving gift, 그쵸? 선물을 주는 예, 어, 뭐, 뭐, 법, 아니면 비즈니스 미팅, 그쵸? 사업상 미팅들, 테이블 매너, 식탁 예절 이런 건 언급되지 않았죠. 그래서 우선 E를 골라주시고 이런 custom은, 관습은 언급이 되지 않았죠. 다음 giving business card, 그쵸? 그래서 비즈니스 그 명함을 주는 어, 줄 때 어떻게 줘야 되는지, 그리고 being punctual, 그쵸? 그래서 시간 엄수가 되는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exercise 세븐으로 갈게요. In Brazil, why would you people probably be suspicious of an expensive gift? 그쵸? 브라질에서 왜 사람들은 아마도 어, 고가의 선물을 의심쩍거나 미심쩍게 어, 여길까? They might think you are trying to bribe them or buy a favor. 그들은 생각할지도 모른대요. 네가 bribe, 뇌물을 주는 것처럼 애쓰는 것처럼 생각할 거나 또는 buy a favor, 회, 호의를 사다. 그렇죠? 호의를 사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가의 어, 선물은 피해라. 이 번 갈까요? Why shouldn't you move away if Brazilian touch you during conversation? 어, 브라질 사람들이 during conversation, 대화 중에 너를 터치했다면 왜 이렇게 멀리 어, 떨어지지 말아야만 하나? Brazilians are accustomed to touching. 브라질 사람들은요, be accustomed to 뭐에 익숙하대요? 터칭하는 거에 익숙하대요. So they might be offended if you move away. 그래서 네가 만약에 멀리 이렇게 막 피하거나 떨어져 떨어진다면 어, 그들은 might be offended는 언짢은 거예요. 언짢은 거. 어, 기분이 안 좋거나 언짢아질지도 모른다. 아, 그래서 피하지 말아라. 삼 번. Why do Japanese business people want to know your position in company?
왜 어, 일본 사람들은 일본의 그 사업하는 사람들은 아, 네가 너의 회사에서 어떤 위치인지 알고 싶어 하냐. 그쵸? 왜요? 왜냐하면 hierarchy is important in Japanese culture. 자, 계급이 일본 문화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 번 갈까요? What could be the reason why Indians don't like to say no? 자, 음, 왜 인디안 사람들이 어, no라고 어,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어, 이유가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They want to maintain a harmonious relationship. 그들은 harmonious, 조화로운 relationship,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한다. What can be the negative result of a cultural misunderstanding? 그쵸? 그래서 문화적 어, 오해의 부정적인 결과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 People become offended and relationship could suffer or possibly end. 그쵸? 그래서 사람들은 언짢아지게 될 수 있고 그리고 관계가 could suffer, 어, 힘들어지거나 or possibly end. 그쵸? 그리고 음, 끝날 가능성이 있게 있는 것, 그런 것이 바로 어, 문화적 오해의 부정적인 결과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reading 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Reading 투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reading 투에 나오는 어, 단어 먼저 성을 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exercise 원의 belief는 믿음이죠. 그래서 an idea that you are certain is true. 그죠? 네가 확신을 하다고 믿는 그 생각이 맞을 때 그게 바로 belief, 믿음이다. Ceremony는 의식이에요. A formal event with special tradition, activity or role such as a wedding. 그쵸? 그래서 음, 특정, 특별한 tradition, 전통과 activity, 그쵸? 그리고 활동, 그리고 어, 뭔가 말과 함께하는 그런 형식적인 사건, 뭐와 같은 어, wedding, 그쵸? 결혼식과 같은 그런 형식적인 사건이 바로 ceremony다. 커플은 어, two people who are married or in a relationship, 그쵸? 어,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두 결혼 뭐 관계에 있는 그런 두 사람, 그걸 바로 커플이라고 하죠. Engaged는 약혼한이에요. 약혼한. Having a formal agreement to get married, 그쵸? 그래서 결혼을 하기로 형식적인 동의를 갖는 것, 바로 engaged, 약혼한. Reception은 연회죠, 연회. 그래서 a formal party that is given to celebrate a special event or to welcome someone. 자, 그래서 음, 어떤 특정한 이벤트를 축하하기 위해 주어진 그런 형식적인 파티 또는 누군가를 환영하는 그런 파티, 형식적인 파티를 바로 reception, 연회라고 하죠. Relative는 친척이죠, 친척. 그래서 any member of your family, 너의 가족의 어떤 구성원들을 바로 친척이라고 합니다. Theme은 주제죠. 그래서 the main idea, subject or topic of an event, book, musical, musical piece. 그쵸? 그래서 음, 어떤 사건이나 책이나 아니면 뭐 음, 음악의 한 부분의 어, 주제나 제목 같은 그러한 것을 바로 theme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이 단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In Mexican culture, a quinceañera is a special ceremony to celebrate a girl's fifteenth birthday. 자, 멕시코 문화에서 quinceañera는 한 소녀의 열다섯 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특정한 그런 ceremony, 음, 의식이래, 의식이래요. 오케이. 자, 이 번. A honeymoon is a time for a newly married couple to relax after the wedding and spend time alone. 자, 신혼여행은요, 어, 새로 결혼한, 새롭게 결혼한 커플이 결혼 후에 relax, 쉬기 위해 갖는 시간. 그리고 spend time alone, 그들 둘이 단독으로 어, 그렇게 어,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을 바로 허니문이라고 합니다. Children tend to have the same beliefs as their parents when they are young, but this may change when they become adult. 그렇죠? 어, 어린이들은 그들이 어릴 때 음, 그들의 부모처럼 부모와 같은 그런 비슷, 어, 똑같은 믿음을 갖는 경향이 있대요. But 하지만 this may change when they become adult. 하지만 그들이 성인이 되었었을 때 어, 그것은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갈까요? My sister and her boyfriend became engaged on New Year's Eve. 그쵸? 어, 내 여동생과 그의 남자친구는 어, 삼십일 일이겠죠? 어, 새해 전날 약혼을 했대요. And their wedding will be after they both graduate from college. 그쵸? 그리고 그들은 어, 대학을 졸업한 후에 결혼을 할 것이다. 그들의 결혼은 대학 졸업 후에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번 갈게요. My sister loves eighties music, so we are having an eighties theme for her birthday celebration. 어, 내 여동생은 음, 여자 형제는 팔십 년대 음악을 사랑한대요. 그래서 우리는 어, 그녀의 생일 파티를 위해 팔십 년대 theme 주제, 팔십 년대 옷차림, 팔십 년대 뭐 헤어스타일, 팔십 년대 음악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있대요. 자, 육 번 갈까요? My cousin's wedding took place in City Hall and the reception afterwards was held in hotel. 어, 우리 내 사촌의 결혼식은요, 어, City Hall, 시청에서 개최가 됐대요. And the reception, 근데 연회는요, 그 후에 연회는 was held in a hotel. 그쵸? 호텔에서 열렸대요. 칠 번 갑니다. I have a large family with many aunts, uncle and cousin. 나는 음, 많은 이모나 뭐 숙모나 그리고 삼촌 그리고 사촌들이 많은 그런 대가족을 가지고 있대요. It's fun to get together with all my relatives on special occasion. 특별한 경우에 모든 relatives, 그죠? 친척들이 함께 모이는 것이 참 재밌다, 즐겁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오늘 본격적인 Reading 투에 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Reading 투의 제목은 Non-Traditional Wedding, 그죠? 비전통적인 그런 웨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paragraph 갈게요. Even if they have never attended a traditional American wedding in person. 자, 여기까지 끊을까요? 비록 그들이 어, 미국의 어, 전통적인 미국 결혼식을 in person, 개인적으로 어, 결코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most people have probably seen such a wedding in movies or on television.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보아왔대요. 이러한 웨딩을. 어디서요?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The beautiful bride in her white dress. 그쵸? 그래서 음, 하얀색 드레스를 입은 어, 아름다운 신부. 그리고 the handsome groom. 그리고 잘생긴 신랑. The ceremony in the church. 그쵸? 그리고 교회에서의 의식. The romantic music. 그쵸? 그리고 음, 아름다운 music. These customs are familiar to people all over the world. 이러한 관습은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익숙하대요. Though most American couples still choose to have this kind of traditional wedding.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대부분의 어, 미국 커플들이 여전히 이러한 형식의 이러한 종류의 전통적인 어, 결혼식을 갖는 것을 선택함에도 불구하고 more and more couples these days, 오늘날 더 많은 더 많은 커플들이 are planning unique wedding that reflect their beliefs, hobbies and personal style. 그쵸? 그래서 어, 독특한 그런 결혼식을 계획하고 있대요. 근데 어떤 독특한 결혼식? That reflect their beliefs, hobbies and personal style. 그쵸? 그래서 그들의 신념이나 어, 취미나 아니면 개인적인 스타일을 반영한 독특한 웨딩을 계획하고 있대요. Three types of non-traditional weddings are adventure weddings, destination weddings, and theme wedding. 그쵸? 그래서 세 개의 유형의 이런 비형식적인 웨딩은 바로 모험 결혼식 아니면 destination wedding은요, 여러분 휴양이나 리조트에서 열리는 교외 결혼식을 얘기해요. And theme wedding, 그리고 주제 결혼식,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어, 오늘 어, 전체적인 어, 주제는 어, non traditional 아니에요. non traditional N of N이 빠졌네요. Non traditional wedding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했고요. 그리고 어, first paragraph의 어, 핵심 주제는 wedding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고칠까요? 잠시만요. 제가 여기서 미안해요. 우리 수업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어.
오케이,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paragraph의 어, 전체적인 어, 메인 키워드는 non-traditional wedding, 그쵸? 그리고 핵심 주제어는 wedding. Main sentence는 뭘까요? Three types of non-traditional weddings: adventure wedding, destination weddings, and theme wedding이죠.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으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미국 정통적인 그런 어, 웨딩에 참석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이러한 어, 전통적인 웨딩에 대해서 보아왔을 것이다. 어, 보통 어떤 장면일까요? 하얀 드레스를 입은 신부, 그리고 잘생긴 신랑, 그리고 교회에서의 의식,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들. 이러한 관습들이 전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익숙하다. 어, 비록 모든 어, 대부분의 어, 미국인들이 이러한 전통적인 결혼식을 여전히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더 많은 더 많은 커플들이 독특한 그런 결혼식을 어, 계획하고 있대요. 어떤 독특한 결혼식이요? 그들의 믿음과 뭐 취미와 그리고 개인적인 어, 그런 스타일을 반영한 그런 독특한 웨딩을 지금 어, planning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adventure wedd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paragraph로 갈게요. Adventure wedding typically be combine the marriage ceremony with a physical activity that has special meaning for the couple. 자, 모험 결혼식은요, 전형적으로 합친대요. 뭘 합쳐요? The marriage ceremony. 자, 어, 결혼 그런 의식과 뭐를 합쳐요? With a physical activity. 그죠? 신체적 활동을 합친대요. 그런데 that has special meaning for the couple. 그 커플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갖는 그런 신체 활동과 그리고 결혼 의식을 합치는 게 바로 모험 결혼식이래요. Kathy and Frank Mason, enthusiastic scuba diver who had participated in dives all over the world. 자, Kathy부터 world까지 다 괄호를 묶어주시고요. 여기까지 주어고요. Kathy랑 Frank Mason 그리고 어, 뒤, 옆에 뒤에 동격으로 나오죠. Enthusiastic scuba diver. 그쵸? 어, 굉장히 열정적이고 열광적인 그런 스쿠버 다이버래요. 둘은. 그리고 또 설명으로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오죠. Who had participated in dives all over the world. 그죠? 전 세계적으로 어, 그 둘은 음, 뭐 dive competition 뭐 이런 것에 참여를 해왔었던 그런 열정적인 아, 스쿠버 다이버인 캐시와 프랭크 메이슨은 이제 메인 동사가 met 하고 나오죠. 만났대요. 어디서? On a shark diving adventure near Key West, Florida in twenty twelve. 그쵸? 이천십이 년 플로리다 Key West 근처에서 어, 상어 사냥 모험에서 만났대요. A year later, 한 일 년 후에 they were engaged and were starting to plan their wedding. 그들은 어, 약혼을 했고요. 그리고 그들의 결혼식을 이제 어, 계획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얘기겠죠? Kathy had always dreamed of a large traditional wedding in a church. 그쵸? Kathy는요, 음, 교, 교회에서 크고 전통적인 그런 결혼식을 꿈꿔왔대요. But from the start, 하지만 시작부터 Frank had a different idea. Frank, 남편인 프랭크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대요. Why not have a wedding that combined their love for each other and the activity they loved most, scuba diving? 자, why not은 뭐 하면 어때? 뭐가 어때서? 어, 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어떤 이런 결혼식은 뭐 어때서? 이런 결혼식이 어때? 이제 이제 그 캐시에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어떤 결혼식이냐? That combined their love for each other. 서로 사랑, 아, 서로 어, 서로의 그다음 서로를 위한 their love, 사랑과 그리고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스쿠버 다이빙, 다이빙 같은 그런 어, 뭐 활동을 합친 이런 결혼식은 어때? 다시 어, 그들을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사랑과, 그쵸? 그리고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스쿠버 다이빙과 같은 그런 활동을 합친 그런 결혼식은 어떨까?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Kathy finally agreed. 그쵸? Kathy가 결국에는 어, 동의를 했어요. And the couple were married underwater in May twenty fifteen, surrounded by numerous friends and relatives, all in scuba gear. 자, 그래서 음, 그 커플들은 바로 이천십오 년 오월에 물속에서, 수중에서 결혼을 했대요. 어, surrounded by numerous friends and relatives. 그쵸? 누구에 둘러싸여서? 여러 친구들과 친척들에 의해 둘러싸여서. All in scuba diving. 그리고 모두, 이 모두가 어, 스쿠버 다이빙 그런 장비를 갖추고 물속에서 이렇게 수중 결혼식을 했다는 얘기겠죠. Other adventure seeking couples have been known to get married while water skiing, skydiving, or riding in a hot air balloon. 또 다른 모험을 찾는 커플들은 어, 뭐를 하면서 결혼하는 걸로 알려져 왔다? While water skiing, 수상 스키를 하면서, skydiving, 스카이다이빙을 하면서, 또는 riding in a hot air balloon, 열기구를 타면서 결혼하는 걸로 알려져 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 paragraph 정리해보면 아마도 passage 키워드는 스쿠버 다이버가, 어, 스쿠버 dive, 스쿠버 다이버가 아무래도 가장 많이 어, 핵심 주제여진 않을까. Main sentence로는 adventure wedding typically combine the marriage ceremony with a physical activity that has special meaning for the couple. 자, 그래서 어, 모험 결혼식은 전형적으로 어, 뭐 결혼 의식과 그리고 그 커플들에게 의미가 있는 그런 신체적인 활동이 합쳐진 그런 것이 바로 어, 모험 웨딩이다. 자, 그래서 캐시랑 메이슨은 아, 굉장히 어, 열정적인 스쿠버 다이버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dive competition에 참석을 해왔었던 그런 캐시와 메이슨은 바로 이천십이 년도 상어 사냥 그 모험에서 만났어요. 어, 일 년 후에 그들은 결혼을 했고 그리고 결혼을 이제 계획했죠. 캐시는 전통적인 그런 결혼 방식을 꿈꿔왔는데 어, 프랭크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어, 그 프랭크는 어떻게 제안을 했나요? 그들의 사랑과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쿠버 다이빙을 합친 그런 웨딩은 어떨까? 그리고 캐시가 동의를 했고 그리고 그들은 결국 이천십오 년 오월에 수중에서 결혼을 했죠. 어, 많은 친구들과 어, 친척들과에 둘러싸여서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은 어, 스쿠버 다이빙 그 장비를 갖춘 이 모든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수중 결혼식을 했다는 얘기겠죠. Other adventure-seeking couple have been known to get married while water skiing, skydiving, or riding in a hot air balloon. 또 다른 모험을 찾는 커플들은 어, 수상 스키를 타면서 스카이다이빙을 하면서 그리고 열기구를 타면서 어, 결혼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 reading 어, 이의 paragraph 일, 이까지 이렇게 어, 나가봤고요. 다음 주에 이어서 어, paragraph 삼, 사, 오를 나가도록 할게요. 예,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고요. 어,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그쵸? 뭐 이걸 들으시 여기까지 들으셨던 분들은, 그쵸? 어, 지금 뭐 동영상을 지금 다 보셨겠죠. 그래서 끝까지 어, 다 보셔야 이제 출석 확인이 된다는 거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래서 나머지 음, reading 사의 reading 아, 유닛 사의 reading 이 부분, 나머지 뒷부분과 어, 유닛 사 마무리 부분은 다음 주 어, 유월 팔 일 수요일 날 만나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어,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